저희 KCTV 광주방송은 제9대 기초의회가 출범한 지 1년을 맞아 각 기초의원들을 차례대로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 북구의회 정재성 의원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9대 북구의회 초선 의원으로 당선된 공북동, 양산동, 신영동을 지역구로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고 있는 정재성 북구의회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청년 정치인이시잖아요.
네. 네.
예, 이렇게 젊은 나이에 좀 정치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는 고등학교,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되게 그 정치에는 관심이 많은 학생이었고요. 제가 관심 있는 분야는 사실 그 문화 분야거든요.
네.
근데 특히 문화 쪽에서도 이제 게임 산업이나 뭐 웹툰 산업 쪽에 관심이 많은데, 저희 이제 보통의 이제 의원님들 연령대를 생각을 해보면 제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한계가 분명히 있으시죠.
네.
저희 의원님들은 게임이 나쁜 거라고 가르치던 세대시기도 하고 부모님들한테 배워왔던 세대이기도 하다 보니 그런 한계를 느끼고 있는 와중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누군가는 그 목소리를 해야 되는데, 그럼 뭐 불평불만만 할 것이 아니라 직접 해보자.
네.
직접 나가서 직접 목소리를 내고 거기에 대해서 그 조례 같은 것이나 예산 지원책들을 마련을 해서 우리 광주가, 우리 북구가 어떻게 좀 더 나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자.
네. 네.
새로운 시각에서 이분들도 신선하시지 않을까, 주민분들도 신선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출마를 해서 청년 정치인으로 이제 시작을 하셨습니다.
네. 네. 네.
1년 됐는데 1년간 어떤 활동들 하셨어요?
네. 1년간 그 보좌진을 할 때와는, 보좌진을 하면서도 이제 당연히 기초광역 의원님들을 만나 뵙고 호흡을 했었지만, 그때 느꼈던 거와 실제 또 그 필드에서 이제 선수로 뛰는 거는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네.
1년 동안 두 번의 구정 질문을 다 참여를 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제가 과가 장애인들을 가르치는 과를 나왔다 보니까 장애인 쪽과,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광주의 미래 먹거리는 문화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문화산업, 특히 이제 웹툰 게임 쪽에 그 방점을 많이 찍으려고 했습니다.
네. 네.
덕분에 무장애 도시 조례가 저희 북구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 두 번째로 조례가 제정되었을 만큼 선진적으로 되었는데도 정작 활성화가 되어 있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지적을 해서 지금 한 8, 9개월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다행히 우리 북구청의 집행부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10분 공감해서 작년 본예산에 무장애 도시와 관련된 예산 근거도 마련을 했고, 또 무장애 도시 이번 전부 개정에 있어서도 또 집행부와 여러 소통을 하면서 조례 개정을 했습니다. 또한 게임 산업 같은 경우에도 게임 산업 지원 조례를 만들어서요. 게임 산업과 관련해서 우리가 하려고 하는 중소기업들을 지원하는 지원책들을 마련하고 또 홍보할 수 있는 기회장들을 마련하는 그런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네, 의원님 덕에 또 이렇게 북구가 젊어지는 것 같은데 지역구에도 굉장히 관심 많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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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현안들 있던가요?
저희 지역구는 사실 인구가 굉장히 많은 지역구예요. 10만이 넘는 지역구인데 건국동 같은 경우에는 도농 복합 지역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고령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고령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인구 소멸의 느낌을 받게 되죠. 실제로 아이 울음소리가 나지 않는 마을들도 상당히 많고요.
네.
그러다 보니 건국동의 가장 큰 지금 현안은 결국에 어떻게 새로운 인구를 유입하는 것이냐, 새로운 인구를 유입하기 위해서 어떠한 산업들을 전략적으로 키워낼 것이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뭐 이제 현안으로는 유기견 보호센터 이전과 같은 부분들이 좀 있고요. 양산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형적인 구도심이다 보니까 이제 도로 정비 문제나 뭐 아니면 도로 개설 문제 혹은 개설된 뭐 인도의 파손 문제나 이런 문제들, 그리고 행정복지센터가 인구수에 비해서 턱없이 좀 작은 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주민들의 지속적인 좀 요청들이 있고요.
네.
신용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이제 도심이다 보니까 오히려 거기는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인구가 학생 과밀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부모들께서 아이들 통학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안전 문제들 관심 많으시고, 또 주민 생활시설 뭐 이제 애견공원이나 뭐 이제 주차 문제 같은 이런 문제들이 많아서 이 문제는 이제 구의회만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또 시, 국회에서 또 같이 발 맞춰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들어보니까 정말 열정 많으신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떤 의정 활동 펼치실 건가요?
네. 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고 이예수 선생님께서 하신 말이 있는데, 한가위 휘영청 보름달은 부잣집 지붕 위에만 떠오르지 않습니다라는 그 트윗을 한번 남기신 적이 있어요.
네.
제가 장애인, 물론 특수교육을 전공하기도 했지만 장애인들이나 소외받으신 분들, 조금 어려우신 분들에게도 정치가 희망이 또 어떤 계기가 마중물이 될 수 있는 정치를 하고 싶고요. 동시에 격변하고 있는 시대에 우리 광주가, 우리 북구가 어떤 미래 먹거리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젊은 시각에서 또 주민분들이 젊은 청년 정치인을 의회로 보내신 데는 원하시는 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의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